고로케를 엄청 많이 사왔어요, 여러분. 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출근할 때 사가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서 <laughs> 이렇게 많이 사왔어요. 하나 먹으려고요. 너무 배고파. 근데 맛이 다 다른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복불복이야. 이거 먹어볼까? 짠! 이거 하나에 천 원이에요. 이거 엄마 줘야지, 아빠랑. 짠! 딴딴딴. 이거 무슨 맛이지? 음! 카레, 카레! 배스킨라빈 리뷰 영상 찍으려고 배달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음, 역시 고로케는 카레지. 근데 오늘 밀가루를 너무 많이 먹었어. 저도 빵을 사갖고 같이 일하는 동생도 빵을 사와서 저희가 출근하면 밥을 못 먹잖아요. 촬영하면서 빵을 먹었더니 밀가루 너무 많이 먹은 거 있죠. 근데 집에 오자마자 또 고로케. 음, 진짜 맛있어. 이게 목동역 오 호선 목동역 바로 나가자마자 있는 고로케 집이에요.
뭔 빵이야 이거?
고로케 꽈배기도 있어.
맛 다 달라?
어, 복불복이야. 카레랑 마약 옥수수랑 야채랑 미트볼 몰라. 근데 진짜 맛있어. 이거 하나에 천 원이야. 여보세요?
싸네.
여러분, 지금 리뷰 영상 하나 찍었는데 씻어야겠습니다. 갔다 와서 몸만 후딱 씻었거든요. 씻고 밥 먹으려고요. 달달한 걸 먹었기 때문에 짭짤한 게 땡기네요. 그래서 엄마 오면은 밥 먹을 거예요. 아직 메뉴 선택을 못했어요. 어쨌든 씻고 오겠습니다. 안녕. 찍먹 부먹? 난 부먹이지롱.
난, 난 찍먹인데.
너 찍먹이야?
난 부먹.
다 부어버리겠어. 여러분, 저희 탕수육이랑 양장피 시켰습니다. 양장피. 어, 양장피 맛있겠다. 엄마, 나 너무 쌩얼인가?
아, 괜찮아요.
입술이라도 발라볼까? 아, 나 요즘 너무 후리한데 영상에서. 하이마트로 가요.
개인 접시랑 젓가락. 그리고 나머지는 그 자기들이 뿌려 먹어 그러면.
근데 요 정도?
음.
이거 냄새 그거랑 또.
탕수육. 아니 어떤 사람이 뭘 올린 거야. 아니 나 집에서 엄마한테 엄마 그 이거 먹을래? 라고 했다가 삼촌이 엄청 뭐라고 했대. 먹을래가 뭐냐고.
그게 뭐라 그래?
근데 한 사람이 헐 그럼 그 삼촌 나 보면은 기절 초풍할 듯. 자기는 이런데 이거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 이러면 엄마 아빠가 손 손 손 이러는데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응.
누나도 약간 그러잖아.
재밌잖아.
엄마 얼굴 나와?
이 양장피가 이, 이게 양장피 피 아닌가?
그거
근데 나 잠실에서 먹었는데 이게 아니고 그거였잖아요, 여러분. 당면?
너
맛이 없더라고.
이게 양장피야 이게.
양장피였어?
그래, 이게 양장피잖아.
나 양장피 보다.
아이고, 떨어졌다. 자. <laughs> 음!
야, 부먹이지.
이거지.
부먹? 자기도 부먹?
부먹 누구야, 손?
부먹이지.
나
<laughs>
뭘 뭐.
우와.
양장피 이거 맛있는데? 우리의 불금을 위하여!
파이팅! 아, 이거 누가 사는 거야?
엄마가.
맛이 없구만.
<laughs>
<laughs> 공짜 아니라서.
공짜 아니고 이제 자기 돈이야.
<laughs>
핸드폰이 띵동띵동 하더라.
<laughs> 음, 여기 괜찮네? 나 아까 어디서 시켰지? 여기는 여러분 천왕성, 청라 천왕성을 시켰어요. 근데 이 영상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다. 너무 쌩얼이라. 근데 이거 뭐야? 옛날부터 계란이지 이거 계란.
음.
먹기 싫어. 썩은 거 같아.
썩힌 거야.
썩은 거야?
썩힌 거야.
헐.
아니야. 검색해봐.
이거 썩힌 거야. 저기에다 놓고.
그거 취두부 같은 건가?
취두부 그런 것식으로 쩍 썩힌 거야.
먹어봐 아빠.
아빠 안 먹어봤어. <laughs> 썩은 거 싫어.
자꾸 뭐라고 써? 양장피,
음!
계란 해봐.
계란. 음. 오리알이나 달걀을 소금과 석회를 쌀겨와 함께 섞은 것을 두 달 이상 담근 음식.
그지?
음.
그랬잖아. 그럼.
음. 꼬냑이 약간 좀 더 전문 용어인 줄.
꼬냑은 증류 뭐 그렇게 하는 거고, 위스키하고 꼬냑, 꼬, 그러니까 위스키 위, 위스키 위 당 잘 몰라.
이거 쓰지 마. <laughs> 쓰지 마.
아, 좋다. 아, 입맛이 없었는데. 음.
와, 이거.
사무직으로도 뽑기 시작했어. 굉장히 현장직 하다가. 그 친구
그냥 여기다 해.
해주냉면. 압구정 왔어요. 뭐가 맛있죠?
저는 여기 김치전도 먹어봤고요.
어, 사진으로 있어서 좋다.
그치, 그치.
냄새 너무 좋아. 짜잔.
하나 보낼게요.
네.
오랜만.
한 달 넘었죠?
한 달 하고도 일, 이 주?
짜잔. 첫 잔 먹어. 어우.
아우.
김치 칼국수랑 김치전. 어우, 맛있네.
야, 해장이 약간.
응, 너 약간 해장이지?
어, 나 지금 해장이야.
해장술과 해장 칼국수. 아, 우리 반지를 못 맞췄어.
아, 반지 못 맞춘 거 아쉬워.
오늘 우정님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스토리 스토리.
좋아요? 자, 좋아요.
시작. 오, 야, 잘 나왔어.
좋아, 좋아. 잘 찍었어. 야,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요?
신김치야, 신김치. 이거 그 실비김치 비주얼인데?
약간 그런 느낌?
너 실비김치 먹어봤잖아.
맞아.
매워, 진짜로?
어, 매워, 매워. 매콤하더라고.
너한테도 매워?
매콤하던데?
난 못 먹겠는걸?
<laughs> 짠.
와, 칼국수 면 먹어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먹어요. 빨리, 빨리.
예예예. 예, 예. 어, 살아있어. 음.
짠. 아, 나 퍼가야지.
음.
이 정도면 김치 먹으려고 칼국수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심해.
야, 야.
면발 하나에 김치.
이거 오바잖아. 이거 진짜 오바잖아.
나와요? 면발 하나에.
음, 음, 음. 진짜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근데 압구정 치고 가격이 별로 안 비싼데?
맞아.
음, 너 양파 먹었니?
양파 올려서 먹어야겠다.
아직 안 먹었지?
어.
정답 먹어야 돼. 양파 완전 쉬워.
이래야 돼. 아니, 우리 만나, 막 만나, 언제 만나냐고 음, 물어보더라고.
우리? 시국도 시국이어서 못 만난 것도 맞고 서로 스케줄이 안 돼서 진짜 간만에 만나는 거.
맞아. 병원 딱 온 김에?
음, 음, 음. 안주가 너무 술을 부르는 안주들인데?
맞아.
음.
널 생각하면 보내야 되는데.
음.
음, 양파 올려, 올려. 야, 받아, 받아. 따라, 따라.
알았어.
지금 현 시간은 여섯 시.
여섯 시 이 분.
안전하세요.
거의 우리 이 정도면은 군인이야. <laughs> 맨날 장전해. 장전해. 장전해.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맨날 장전이래.
충성도 몰라. 충성.
그니까 아예 몰라. 그거 뭐야? 나는
<laughs> 덴티큐, 덴티큐.
덴티큐로 추천. 욕 엄청 먹겠는데?
아무도 몰라. 충성.
너 이 돗자리 파야?
나 익은 거지.
아, 역시 넌 아는구나.
그럼. 너 <laughs> 아줌마들 아는구나. <laughs> 긁어 목을 긁어. 아는구나.
알지? 찐이야. 찐 목소리야.
냉면 해장. 해주냉면 여러분. 이렇게 사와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무김치. 음, 맛있다. 맵게 다대기. 오늘 좀 얼큰하게 먹겠어. 아, 음, 좋아. 음, 조금 더 맵게 먹을래. 요즘에 해장으로 냉면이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없어 보이죠? 맛있어요. 음. 짠, 여러분 삼겹살 먹을 거예요. 술이랑 쌍추. 이거 갑자기 이게 먹고 싶더라고요. 이거랑 바나나랑 오이, 오겹살 샀습니다. 파채도 있지롱. 짠! 두 근 샀어요, 두 근.
보인다. 여러분, 저 염색하고 왔어요. 짠! 사실 이렇게까지 밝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밝아진 것 같아요. 되게 밝아 보이네, 카메라로 보니까. 근데 이거 탈색한 건 아니고 그냥 염색했어요. 뭐부터 해야 되지? 우선 야채를 씻어. 버섯도 씻어야 되나? 야채 씻어, 야채 씻어. 야채가 이렇게 많지요? 짠! 이거 다 씻을게요. 으, 내 동생 밥 먹고 설거지도 안 했어. 상추를 상추 상추. 아, 배고파. 오늘 일어나서 먹은 거라곤 아메리카노랑 저 무슨 뻥튀기 같은 거 먹었어요. 아니, 이게 먼저가 아니지. 세상에 술을 냉장고에 넣어야지. 미쳤나봐. 김치 냉장고에. 일로 오세요. 사니 일로 오세요. 그만! 영어를 알아듣는. 근데 여러분, 이거 안에 이거 떼는 거겠죠? 뗄게요. 오겹살. 간단하게 차렸어요. 여기 장아찌랑 열무랑 쌈, 고추, 마늘, 무쌈, 이거 파채? 양송이랑 오겹살 자이그래 구워 먹을게요. 맛있겠죠, 여러분? 너무 배고파. 배고파서 속이, 속이 쓰릴 정도야. 오겹살. 근데 조금, 조금 얇으네? 짠! 아, 우선 그냥 파채 먹어. 배고파. 파채, 무쌈. 음, 간만에 집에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근데 약간 오늘 고기 조금 맛이 없는데, 이상하게? 너무 많이 구웠나? 명이나물이랑 먹을 거예요, 여러분. 명이나물이랑 오겹살, 생와사비 먹어줘야지. 그 며칠 전에 제가 명이나물 있는 걸 알고 삼겹살이 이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음, 마치 제주도야. 맛있어. 근데 오늘 고기 제가 잘못 구웠는지 조금 딱딱한데? 너무 많이 구웠나봐. 여기에 열무김치. 음, 맛있어요.
잘 있었죠?
여기서 원래 우리 오겹살 사 먹었나, 엄마?
너 머리 염색했니?
응.
아, 아 어쩐지 밝아.
엄마, 여기서 우리 원래 이거 오겹살 사 먹었냐고.
아니, 다른 집에서 샀었지?
맛이 별로 없는데?
여기서 샀었지? 음,
근데 지금 배고파서 맛있어.
밝은 색으로 했네?
밝게 하려고 했는데 좀 많이 밝아졌지 뭐야.
응. 두 달에 한 번?
날도 풀렸는데 뭐. 음. 짠. 쌈 싸 먹을 거예요. 쌈 싸 먹어. 그래. 상추가 아주 싱싱해요.
아니, 너 술을 안 드셔?
아직 안 꺼낸 건데. 고추장, 마늘, 무쌈.
일상이 뭐 했어? 뽀뽀 뽀뽀 뽀뽀.
음. 음, 음. 애교 부리는 거 보소. 이거 먹을 거야. 양송이? 음! 버섯 미쳤는디? 음. 뿌염하러 갔다가 급 염색했지 뭐야. 짠. 짠.
얘 병원 안 갔지?
그리고 여러분, 이 양송이가 미쳤어요. 너무 맛있어. 고기 먹을 때 역시 버섯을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음. 이번엔 조금만 굽겠어. 너무 많이 구웠어. 실패작이야.
너무 바짝 뽑았어?
그런 것 같아. 딱딱해. 약간 실패작이었어. 미안, 이거 실패했어.
뭐?
잘 먹고 왔고.
왜?
맛이 없어. 딱딱해. Satisfaction. 동생이 잘 구우니까 동생이 구우라고 해야겠어요. 이 그 감성컵을? <laughs> 이거 감성컵이야! 나와 골라 좀. 내 감성컵. 버섯 버섯. 음, 맛있어.
소주가 이렇게 미지근해?
아니, 슈퍼에서 샀는데 그 아저씨가 이제 넣었나 봐. 김현우 계좌번호 불러봐. 너 용돈 줄게.
공일공.
아, 외우고 있단 말이야?
일단 핸드폰 번호야.
<laughs> 나는 통이 큰 누나니까 십만 원을 주지. 어머, 쟤 저기다 똥을 싸냐?
와.
너 용돈 줬으니까 똥 치워. <laughs> 근데 제 동생 육삼이 똥 치울 때 왜? <laughs> 왜?
아니, 그때는 막 술 먹고 막.
잘라볼까나? 아, 왜 또 저래? <laughs> 되게 가약해. 육삼이를 하루 이틀 키우는 게 아닌데.
한번 헛구역질하면 계속 나와.
아, 방금 리얼로 한 거야?
어.
왜 저러냐? 한 이 정도에서 먹어야 되나?
아니, 조금 더 익혀야 돼.
아, 이거네. 간만에 집에서 먹는 삼겹살. 맛있겠는데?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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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이나물에 이거 와사비, 생와사비 이렇게 올려서 먹는 거야. 제주 스타일 모르니? 근데 명이나물은 왜 질길까? 음, 맛있어. 진짜 이게 제일 맛있는데 오늘? 음, 맛있다. 큰이모 장아찌 짱 맛있어. 명이 세주.
주면 또 집어넣을 거지? 어디 어디 어디? 주면 또?
육삼아, 갖고 와봐.
자, 저 가져가. 자, 내가 또 집어넣는다고.
표정 봐. 왜 가만히 있지?
가만히 있는 거야?
놀아.
찍으래. 마음껏 찍으래.
찍지 말라는 것 같은데?
나 초상권 있어.